저는 지금 천성산에 올라왔어요. 경남 양산에 있는 천성산. 그 천명할 때 천이고요. 성인할 때 성자예요. 그래서 천명의 성인산이죠. 왜 그런 거 아니? 그 원효대사를 뵈러 당나라에서 천명이나 여기를 왔다고 하죠. 그래서 이제 원효대사께서 그 천명을 다 성인으로 그 만드셨다 그래가지고 이 여기가 이제 천성산인데, 그래서 이제 원효봉이라고도 하죠. 그 원효대사 참 우리나라에서 참 가장 그 유명한 스님이죠. 서울에 그 원효대교도 있잖아요. 뭐 원효와 관련된 그 지명이 참 많죠. 근데 이 원효 그 본명은 그 설사였죠. 그래서 설사 그 아들이 이제 설총이고, 그리고 이제 그 법명이 이제 원효인데, 이 원효대사의 그 핵심 사상은 화쟁이잖아요. 그래서 그 화는 그 어울릴 화, 우리가 조화라는 단어에 쓰이는 화고, 쟁은 그 전쟁할 때 그 쓰는 그 쟁자 그 왼쪽 옆에 그 말씀원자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툴쟁인데 말로 다투는 쟁이죠. 그래서 간할쟁이다 그러는데, 그래서 화쟁은 어울리는 다툼이죠. 막 그 다툼과 싸움이 막 극한으로 치닫는 게 아니라 그 다툼 속에 어울림이 있는 거죠. 그 화쟁 사상이죠. 그 불교 철학의 핵심을 가장 그, 그 집약을 그 아주 그냥 명쾌하게 하신 그 사상이 화쟁 사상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그런지 이 불교 역사에서는, 불교와 관련돼서는 어떤 아주 아주 그 참혹한 그런 살육 전쟁이 없었죠. 근데 그 기독교 역사에서 보면은 그 천오백십칠 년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로 로마 카톨릭과 그 개신교, 그러니까 프로테스탄트 간의 그 전쟁이 아주 살벌했죠. 그래서 천오백 년대 말에 그 프랑스에서 그 위그노 전쟁, 뭐 그것도 엄청나게 그 참혹했고, 더 참혹했던 건 천육백 년대 초에 그 지금의 독일 땅에서 일어났던 그 삼십 년 전쟁. 무려 팔백만 명이 죽었대요. 뭐 그 당시 뭐 인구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, 뭐 대량 살상 무기도 없었을 텐데 팔백만 명이나 죽었다니까. 뭐 얼마나 그 살벌했겠, 그 참혹했겠어요. 근데 불교사에서는 그, 그런 참혹한 전쟁이 없죠. 그래서 화쟁상 사상이, 불교의 화쟁 사상이 그, 그런 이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그 천성산 아주 그냥 정상석이 잘생겼어요. 그리고 아주 그 일대가 아주 그 평원이고 어 그런데 그 천성산, 제가 여기 천성산에 오니까 저마저도 그 당나라에서 왔던 그 천명이 다 성인이 된 것처럼 저도 여기서 성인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. 명상도 좀 하고 가고 그래야 되겠어요. 근데 참 우리가 이 현대사회를 살면서 어떻게 해야지 성인이 될 수 있느냐. 그 중에 하나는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것이 아니겠죠. 그 중에 하나는 그런 생각으로 야, 저 성인을 되어서 내려갑니다.